안녕하세요, 목포촌놈입니다. 예, 오늘 선어 판장은 또 이제 배가 계속 없어가지고요. 예, 그 물건이 없어서 지금 그 감생이 가지러 왔습니다. 예, 활어 감생이가 요즘 계속 나오고 있고요. 이제 아마 다음 사디면 쏙 들어갈 것 같아요. 예, 오늘 이제 주말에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이렇게 지금 활어 판장 경매 준비 중입니다. 예, 지금 저것들은 기절해 있는 거고요. 잠자고 있는 겁니다. 예, 꺼내가지고 어, 해도 팔딱팔딱팔딱 튀깁니다. 예, 그리고 예, 횟감 필렛 손질해서 보내드리고 받으셔서 썰어 드시면 됩니다. 매운탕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뼈는 일 점 오 킬로그램, 일 점 삼 킬로그램 이렇게 있습니다. 예, 다음은 홍어 준비했고요. 예, 오 킬로그램 따마입니다. 크기 한번 보시고요. 예, 예, 탕거리 따로 포장해서 보내드리고요. 예, 날개는 껍닥 벗겨가지고, 예, 사 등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 쳐서 사 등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동지 한번 싸서 보내드리니까요. 받으셔가지고, 예, 푸신 다음에 뭐 이물질 같은 거 있으면 물로 닦지 마시고요. 키친타올로 한번 닦으시고요. 한 드시기 전에 한두 시간 감싸서 물 좀 빼고 드시면 아주, 어, 싱싱한 거라 찰지고 맛있을 겁니다.